하어세 십일 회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한번 같이 보시면 첫 번째 문제 어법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양쪽의 차이는 하나는 원형이고요. 하나는 ing, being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문장 전체를 봤을 때 앞에 to가 보입니다. 그래서 아, to 동사 원형, to부정사인가? 아니면은 to ing, to ing도 있나요? 전치사 to라고 하면은 동명사가 오거든요. 자, 그거의 키를 잡고 있는 것은 바로 이 동사, 반대하다라는 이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반대하다 object에 to가 오면 어, 동명사가 답입니다. 규칙입니다. 그쵸? 그는 아이처럼 대접받는 거, 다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반대했다. 특히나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 즉 to부정사가 거의 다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어, 내신이라든지 어떤 그 중요한 시험에 시험 범위가 있다고 할 경우 그 안에 전치사 to ing가 보이거들랑 다 몇 개 안 되겠지만 일일이 하나씩 다 어, 필기하셔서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to부정사 쪽보다는 to ing일 경우에는 계속해서 어, 머릿속에 암기하실 수 있도록 공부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보기를 비교해서 보면은 전치사 있고 없고 차이입니다. 그쵸? 자, 이것도 역시 동사가 좌지우지합니다. complain이라고 하는 동사는 자동사, 타동사 다 쓸 수 있는데 규칙을 알려드리면 이런 동명사나 명사구가 올 때는 전치사를 필요로 합니다. 결국 이럴 때는 자동사로 쓰인 거죠. 자, 그는 불평했다. 불공정하게 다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라고 해서 동명사나 명사구가 올 때 전치사를 쓰게 돼 있고요. 그럼 타동사, 즉 전치사가 없이 쓰이는 타동사 할 때는 주로 that절이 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보기를 보시면 뭐 비동사가 있고 없고 이런 차이가 있는데 삼 번 문제 풀기 전에 먼저 구별하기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여러분 한번 관찰 먼저 해보시죠. 어, 어떤 구조로 되어져 있는지, 어떤 형태인지. 일 번은 이, 삼 번에 비해서 비동사가 안 보여요. 그 다음 삼 번은 일, 이 번에 비해서 일 번, 이 번은 to 동사 원형이라고 하면 삼 번은 to 원형의 ing, 그래서 동명사를 붙이는. 그래서 비슷하게 생겼는데 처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마치 그 글자를 외운다고 하면, 그 어떤 그 수학 공식을 외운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지루하니까 그림 보듯이 한번 관찰해 보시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대략적으로 본 뒤에는 정확하고 적확하게 외우셔야죠. 일 번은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서 조동사로 쓰였습니다. 그쵸? 그 다음 이 번은 사용하다라고 하는 동사의 수동형. 그래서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 이렇게 될 것이고요. 삼 번은 ing가 쓰여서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여러분, 형태도 다르고 뜻도 달라요. 그러면 이 규칙들은 세 가지 다 어떤 문제가 나오든 세 가지를 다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어야 되고 해석을 반드시 하셔서 거기에 맞는 형태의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삼 번 둘 다 경우의 수는 있습니다만 자, 여기 뒤에 singing이라고 하는 ing가 보여서 동명사가 보여서 답은 얘가 되겠죠. 삼 번이 되겠죠. 그녀는 많은 대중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것에 익숙해 있었다. 이렇게. 자, 이번에 실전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A번. 둘 다 전위동사인데 앞에 있는 거는 어, 동명사나 현재분사, 뒤는 to부정사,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특히 to부정사가 있을 때는 해석해보는 게 바람직하니까 문장 처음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자, 여러분 이게 보일 때는 어, 특별히 앞에 있는 어떤 걸 받지 않는 이상 벌써 감이 오시죠. 가주어거든요. 자, 그럼 진주어로 올 수 있는 것은 사실 동명사, to부정사 다 됩니다. 명사절도 올 수 있고 또 하나의 힌트가 있겠죠. 가주어는 해석이 안 됩니다. 어려울 것 같다. 자, 얘가 힌트네요. 전치사 for 플러스 목적격, 명사니까 여기서는 특별히 목적격이라고 하는 것은 명사는 주격, 목적격 형태가 같죠. 그래서 비전 진술이라고 하는 것이 뭐 하는 것이 어렵겠다. 그럴 때 가주어와 의미상의 주어의 형태에서 전치사 for를 가지고 오는 것은 동명사가 아니라 to부정사. 당연히 현재 분사는 안 되는 거죠. 현재 분사는 주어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음, 의사결정자들에게 어떤 방향을 제공하는 것이 어렵겠다. 블라 블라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B번은 distribute이라고 하는 동사에 s가 붙었을 때는 이건 영락없는 동사밖에 될 수 없다. 그죠? 삼 인칭 단수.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은 전위동사. 경우의 수는 두 가지. 자, 그렇다고 하면 하나는 동사, 하나는 전위동사라고 하면 동사부터 찾는 게 일 번 순위입니다. 그죠? 우선순위. 자, 문장을 여기서부터 쭉 한번 보십시오. 해석하는 것도 좋지만 우선은 동사 보입니다. 그죠? 의사소통하는 건 의미한다, 의미한다라고 하는 동사는 한번 얘기 드렸네요. 동명사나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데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to부정사가 올 때는 뭐뭐 할 의도이다. ing가 올 때는, 동명사가 올 때는 있는 그대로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그래서 눈으로 한번 쭉 훑어보세요. 이렇게. 만약 여기 동사가 또 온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접속사가 있어야겠죠. 안 보이죠, 접속사. 어, 얘는 얘랑 얘랑 접속사니까 상관이 없고 이 동사끼리의 접속사가 안 보여요. 그렇다고 하는 건 동사가 올, 올 수는 없다는 얘기고, 자, 또 한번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마침 여기 병렬 접속사가 있는데 having이 보이네요. 자, 그러면 putting 이라고 하는 첫 번째 목적어, 그리고 두 번째 목적어 병렬, 그리고 having 이렇게 해서 목적어의 병렬이고 형태가 같으니 동명사 ing가 정답입니다. B번은. 자, 그 다음 C번. 관대와 접속사겠죠. 뒷문장의 완전 불완전을 따집시다. 자, 주어가 있고 수동형 문장입니다. 목적어가 안 보여서 불완전하죠, 여러분. 네 라고 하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수동형 문장에는 목적어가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 능동형 문장의 목적어를 주어로 가지고 왔으니 당연히 목적어가 사라지겠죠. 물론 사형식 문장에서는 좀 다릅니다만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러면 으레 아, 문장이 불완전하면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더라 라고 해서 문제풀이에만 익숙해진 분들은 그런 문제를 많이 보셨으니까 함정에 빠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개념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념이 우선이다. 그래서 이 문장은 완전합니다. 답은 접속사 that. 자, 그러면 that 이하와 똑같은 이유로 해서 앞에 있는 추상명사가 보이니까 사실은 접속사 앞에는 이런 선행사 틱한 게 보이면 안 되죠. 근데 보인다라고 할 때는 특수하게 동격의 접속사 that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 번 문제. 첫 번째 일 번 be comprised of는 뭐뭐로 구성되다라고 하는 표현으로서 수동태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건 맞고요. 오히려 이런 문제를 떠올릴 때 함께 같이 가져와야 될 것은 수동태가 안 되는 뭐뭐로 구성하다, 구성되다 있죠. consist of라는 단어, 그 숙어를 꼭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은 맞고 이 번은 관계대명사가 있으니까 사실 전체를 한번 쫙 훑어보실 때 이 번과 사 번은 풀어내는 요령이 똑같다는 거. 그죠? 그래서 뒷문장 완전 불완전을 보시는 거예요. 이 번, 사 번은. 자, 뒷문장 조동사가 있긴 합니다만 수동형이고요. 목적어가 안 보여서 불완전한가요? 이제 속지 않으시죠? 어, 수동태 문장에서는 목적어가 없어야 정상이고 그래서 완전합니다. 자, 완전하면 이 번이 답이겠네요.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해야 하니까.
자꾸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앞에, 즉 이 which 앞에 살짝 시선을 돌리면 전치사가 보이죠. 전치사 관계대명사를 함께 밑줄을 쫙 그어주면 정말 친절할 텐데 별로 그렇게 친절하지 않아요. 문제가. 그죠? 함정에 빠지라고. 전치사 관대는 뒷문장이 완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번은 여기만 보고 틀리는 게 아니라 앞에 전치사까지 포함해서 완전한 문장. 자, 삼 번. 자, 엘와이에 어미가 붙어서 부사죠. 오늘 계속 제가 낚시질을 하고 있습니다. 형용사입니다, 여러분. 자, 앞에 우리 강의에서 부사의 탈을 쓴 늑대가 아니라 형용사들이 있었죠. 주로 명사에 엘와이가 붙으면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삼 번은 보기 자체에 부사처럼 인식을 하는 학생들은 벌써 거기서 오류가 날 것이고, 만약에 이제 형용사라는 걸 알았다고 하면 형용사 개념으로 또 접근을 하셔야죠. 형용사는 수식할 수 있는 명사가 있는지를 봐야 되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이형식, 오형식 동사가 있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자, 비동사 이 번형, 그쵸? 이형식 동사죠. 그러면 그 게임의 속도는 그래서 여유롭고 어쩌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형용사 보어로 오는 것이 맞고요. 자, 여기도 과거 분사가 형용사 될 수 있으니까 느긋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두 형용사끼리 병렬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맞습니다. 자, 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말하지 않는다, 않았다, 모르리라는 것이 콤마가 있다고 해서 속지 마시고 뒤에 있잖아요. 뒤에 나는 시간이 많지 않아요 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는다. 주어, 목적어, 동사 다 완벽하게 있는 거죠. 그런데 관대 앞에 전치사 따위는 없습니다. 사 번이 답이겠네요. 어, 장소를 나타내는 선행사가 있으니 고치려고 하면 앞에 in 정도 붙여주시면 좋겠고, 아니면 in which를 where이라고 하는 관계부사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래서 야구라고 하는 건 어떤 종류의 세상에 속하느냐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 세상, 이런 문장입니다. 그쵸? 자, 사 번이 정답이고, 자, 마지막 오 번에 동사의 이디가 붙으면 경우의 수는 두 가지. 하나는 능동 과거 동사, 또 하나는 수동 과거 분사. 둘 중에 뭔가를 먼저 찾으려면은 동사가 있는지를 봐야 하는데 문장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갈 필요 없고요. 뒤에서부터 보다 보면은 접속사든 관계사든 연결어가 있으면은 해당되는 보기는 여기에 속하니까 that절 이하를 보시면 돼요. 동사가 있나요, 여러분? 하나씩 보세요. 아, 좋아하단가요, 이게?
전통적인 근무일처럼이라고 하는 전치사죠. 더더구나 양쪽 콤마는 삽입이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렇다고 하면 동사가 없으므로 오 번은 동사형이겠네요. 과거 동사. 그래서 전통적인 근무일처럼 야구 경기는 끝이 난다는 것을 의미했다. 그래서 여기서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 그 해가 질 때 끝이 난다 이런 뜻입니다. 정상적인 근무일처럼 그렇게 시간에 어떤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했던 문장. 그래서 오 번은 능동 과거형 동사로 맞는 겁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어, 유형이 좀 다른 세 가지 문제들을 풀어보았습니다. 필요한 것은 여러분 다 필기하셨다가 꼭 복습하셔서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